자, 제80회 TAT 1급 실기 5-2번 대손 충당금 및 대손금 조정 명세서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을표를 보면은 대손금이 지금 외상매출금이 좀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손금 불산입으로 잡혀 있고요. 한도 초과로 인한 부분이 있습니다. 250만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오래돼서 여러분들 손금 산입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변경을 해줘야 되고요. 기간이 이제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 1,400만원이 좀 신경 쓰이긴 한데, 자, 자료 2번을 봅시다. 8월 16일에 강제집행이고요. 11월 2일에 부도입니다. 근데 부도는 6개월이 경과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그 손금 산입 인정 못 받아요. 그래서 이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은 세무조정 참고자를 봅시다. 대손금 부인액이 1,400만원 중에 1,000만원은 3월 13일에 소멸시효가 완성이 돼서 대손금 손금산입 요건을 충족을 합니다. 그래서 매출 채권에 대해서만 설정을 하고요. 이제 대손 실적률은 100분의 1 똑같이 1%로 잡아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해야 될 부분, 대손 충당금 및 대손금 조정명세서를 자 클릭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이 밑에 거 대손금 조정부터 먼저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대손금 조정은 지금 8월 16일자에 지금 강제 집행이 돼 있고요. 자, 일단 그 전에 원장조회를 자 클릭합니다. 지금 보면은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 충당금하고 받을어음에 대한 대손 충당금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손 충당금 잔액을 볼 때 이거를 봐야 되는 게, 이게 대손금인지 대손 충당금 상계인지 이거를 봐야 돼요. 첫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이 740만원으로 돼 있는 이 강제집행 740만원은 대손 충당금과 지금 상계 처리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걸 확인해주고, 그 다음에 지금 1,400만원, 아니죠, 지금 1,800만원이죠. 그래서 1,800만원 중에 부도음에 대한 대손 충당금 상계가 1,000만원까지만 돼 있어요. 자, 이 뜻은 뭐냐면은 1,800만원의 대손인데 항아리 신조단지에 모셔놓는 거는 1,000만원밖에 안 되더라. 그럼 나머지 800은 어디 갔냐? 라고 했을 때는 죄다 비용으로 처리돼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800만원은 대손상각비로 처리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먼저 확인하고 대손금 조정 일자에 입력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자는 8월 16일입니다.
계정 과목은 외상매출금이고요. 대손 사유는 강제집행입니다. 채권 내역은 매출 채권입니다. 이건 금액은 얼마냐면은 740만원에 대손 충당금 시인에게 다 740만원 넣어주면 돼요. 결산 조정사항으로서 손비 인정이 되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 11월 2일. 자, 6개월이 경과가 돼야 돼요, 부도는. 근데 6개월이 경과가 안 됐잖아요. 그 뜻은 뭐냐면은 전액 손금 불산입으로 처리해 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1800이고요. 자, 입력을 할 때 대손 충당금 부인에게 얼마 넣으면 돼요? 1000만원 남았으니까 아까 1000만원 다 입력해 주는 거 확인했죠? 나머지 800만원은 대손 상각비로 해서 부인에게 800만원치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처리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1800만원은 대손금 부인 누계액으로 반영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건 끝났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대손 충당금의 조정입니다. 자, 계정 과목은 외상매출금과 받을어음이고요. 자, 기말 현재 대손금 부인누계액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 하면 안 돼요. 있어요. 뭐냐? 그렇죠. 받을어음에 대한 손금 불산입. 왜? 부도가 발생 후에 6개월 이상의 경과가 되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죠. 근데 11월 1일부터 12월 말까지로 했을 때 2개월만 경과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비 인정을 못 받는 거죠. 전액 손금 불산입이기 때문에 이번 연도는 전체 1,800만원만큼 손금 불산입으로 대손 부인누계액으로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K랩은 자동 반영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손금 불산 요건이 맞는다고 했을 때는, 근데 도전은 내가 다 직접 다 입력을 해줘야 되는 약간 그런 좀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거 빼먹는 부분이 많은데 자료 1번에 보시면은 이 부분 있죠. 3월 13일자에 소멸시효가 완성이 되어 대손금 손금산 요건 충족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1,400만원 중에 1,000만원은 소멸시효 완성이 되었고 나머지 400은 뭐예요? 아직까진 뭐 손금 산입이라는 부분이 없죠. 그래서 아직도 손금 불산입으로 이렇게 해서 처리해 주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당기 계상액하고 보충액, 자, 이거 마지막 1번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입력해 봅시다. 설정률은 1%고요. 대손 실적률과 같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큰 걸로 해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입력을 해야 되는데 K랩과 다르게 이 부분은 뭐 이제 기초 얼마 이렇게 안 적혀 있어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원장조회에 자 클릭을 합니다. 이 부분이 좀 많이 복잡해요. 저도 설명할 때도 그렇고. 그래서 계정 코드는 일단 대손 충당금의 외상매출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T자로 그리면은 자, 기초 부분 1월 1일에 보시면은 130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1월 1일에. 그럼 대손이 발생을 했죠. 그래서 얼마냐면은 740만원이 발생합니다. 자, 그래서 기말 금액은 얼마냐? 회수된 금액은 없습니다. 기말 금액은 얼마냐면은 설정하는 금액 얼마? 3283만 3천원에 설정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정이 이제 머리 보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되는 거고, 그 다음에 111번 기초금액은 얼마냐면은 1000만원입니다. 이렇게 돼요. 예, 이거 받으러옴에 대한 부분. 그리고 부도음의 대손 충당금 상계 발생된 금액이죠. 1000만원. 선생님 1800 아니에요? 대손 충당금만 보고 봤을 때 1000만원. 예, 이렇게 다 상계 처리가 없죠. 그리고 얼마만큼 보충해요? 369만 5천원입니다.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대차 차익이 차변과 대변의 금액이 맞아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은 차변과 대변에 있는 금액 잔액이 5,928만원. 그 다음에 차변에 있는 금액도 5,928만원만큼 맞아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기말 잔액은 얼마냐? 4,212만 8천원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입력을 하셔야 돼요. 복잡하죠? 근데 이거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충당금 장부상 기초잔액 얼마냐면은 2,300. 충당금 부인누계액이 얼마냐면은 1,650만원. 보충금액은 얼마냐? 당기계상액, 보충액 얼마냐면은 자, 3283만 3천원 플러스 3695000 합치면 36528000. 그 다음에 여기에 기말 금액 4212만 8천원만큼 빼면은 560만원이 보충액이 됩니다. 이렇게 돼요. 근데 제가 잘못 넣은 부분 있죠. 어디? 충당금 부인 누계액은 1650만원이라고 돼 있어요. 시작하겠습니다. 잘못 넣었어요. 왜냐? 대손금은 관계없거든요. 대손 충당금만 관계있지. 그래서 250만원 이렇게. 잘못 넣었어요, 아까. 그러니까 이렇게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10번에 충당금 부인 누계액은 대손 충당금만 해당이 돼요. 선생님, 얘는 안 돼요. 이건 대손금이잖아요. 대손금하고 대손 충당금은 계정 과목 이름이 달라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TAT 1급 할 때 어디서 좌절하냐? 여기서 좌절을 많이 합니다. 여기서. 이걸 몰라가지고. K랩은 다 알려주잖아요. 금액을 기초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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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력을 해서 다 알려주잖아요. 그래서 쉬운 거예요, 오히려. 근데 조건이 까다로운 것 뿐이지 K랩이 그 문제 나오는 게. 근데 오히려 더 까다로운 거는 이 부분은 AT가 좀 더 까다롭습니다. 문제는 쉬운데도 입력하는 방법이 좀 까다로운 게 이 부분을 내가 다 조회를 해서 그 기록을 다 해가 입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많이 틀리는 이유가. 그렇게 해서 하는 방법 잘 익혀두시길 바라고요. 사무소 재직하시는 분들 꼭 잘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저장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세무조정까지만 하면 되죠. 합계 등록 클릭합니다. 자, 뭐부터 할까? 라고 했을 때 일단 제일 위에 거부터 먼저 합시다. 자, 대손 충당금 250만원. 작년에 유보 발생 반대로 가면 뭐예요? 유보 감소예요. 발생에서 반대로 가면 감소가 돼요. 최초 발생은 발생, 그 이후에는 감소. 이렇게. 그 다음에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 얼마냐면은 1330만 7,775원. 이렇게 해서 유보 발생이 되고요. 그리고 또 뭐예요? 부도. 그렇죠. 부도. 미경과 부도. 그래서 1800. 유보 발생입니다. 나간 건 아니에요, 아직까진. 그래서 사내에 보유하고 있는 거고 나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그래서 유보 발생이고 하나가 더 있죠. 뭐예요? 소멸시효 완성.
이거 그냥 맞추는 거예요. 정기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맞추는 거고, 소멸시효 완성, 유보 감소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법인세 관리 2. 자, 실무수행평가 한번 봅시다. 자, 회사계상액 5 보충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했을 때 보충액은 560만원입니다. 선생님이 아까 그냥 대충 그냥 입력하는 방법만 알려주고 했잖아요. 명확하게 알려주면은 4번의 당기계상액은 12월 31일에 해당하는 보충금액이고 6번은 기말금액이 돼요. 그래서 이 사이에 나머지 금액이 5번 보충액으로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봅시다. 18. 기말 현재 대손금 부인 누계액입니다. 자, 누계액 합계 얼마예요? 2200입니다. 뭐 때문인지 설명은 다 했지만 다시 설명하자면은 400만원은 아직까지는 부인 누계액으로 이제 지금 작년부터 남아있는 거고, 1800만원은 부도의 미경과분으로 인해서 손금 불산입 지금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2200. 그리고 세무조정 중 손금 산입으로 소득 처분할 총금액 얼마냐? 250만원. 아까 여기 이제 손금 산입했었죠. 하나가 더 있죠. 뭐예요? 그렇죠. 1000만원 이렇게 됩니다. 합치면 얼마? 1250만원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